제가 이 교회 저 교회 다녀봤지만 여기 목사님은 왜 이렇게 사람을 불편하게 하죠? 자꾸 죄에 대해 얘기하는 것도 모자라서 오늘은 하나님이 진노하신다고 하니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요. 하나님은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지난번에 암송하라고 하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도 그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게 사랑을 강조하더니 이제 와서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뇨. 하나님이라면 너그럽게 모든 걸 품어주셔야 하는 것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삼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하나님은 사랑을 베푸시지만 또한 진노하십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 말하는 것은 오늘날 매우 부담스러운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대의 교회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좀처럼 언급하지 않습니다. 더구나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의 진노를 마주할 수 있다는 사실은 더욱 가르치지 않습니다. 복음이 사람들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데 초점을 맞춘 감상적 복음이 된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복음의 가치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분임을, 그리고 그 진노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아야 합니다. 인류를 삼킨 대홍수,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애굽 군대의 멸절, 모세를 대적한 자들의 최후, 이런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육 절은 말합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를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하나님의 진노를 사람의 진노처럼 불완전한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사람의 진노에는 죄가 개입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진노는 흥분을 주체하지 못하여 앞뒤 가리지 않고 감정을 분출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진노는 완전히 의롭고 항상 의로운 진노입니다. 사람의 진노는 탐욕과 이기심과 질투에서 비롯되지만 하나님의 진노는 거룩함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에 대해 진노하실 수 있고 죄에 대해 진노하시기 때문에 거룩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의로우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뭔가를 미워하신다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단지 마지막 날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지금도 계속 나타나고 있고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물론 수많은 악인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방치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쌓여가고 있습니다. 진노의 그릇이 다 채워지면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완벽하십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온당합니다. 그 진노로 인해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로 인해 우리는 회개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갑시다.